좋아. 아, 해치웠다. 아, 별거 아니네. 땅 잃은 기사의 방패. 저런. 제가 땅 잃은 기사를 내쫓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대용찬 교회 철거하고 재건축해도 돼요. 남은 사람을 해치웠다고. 남은 입주민을 해치웠다고. 오케이, 해파리. 가자마자 해파리를. 아, 잠깐. 오우 쉣. 야야야야야. 어이없어. 아니, 처음에 해파리 뽑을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지? 뒤지 되나? 아, 안돼. 어라? 어라라? 어라라. <laughs> 어라라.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좌측 아래? 야! 아, 고민의 곰. 하위. 해위. 봐봐요, 봐봐요. <laughs> 친구라서 공격 안 하죠. 아, 그치, 그치. 오, 뭐야? 여기 뭐 있어? 아니, 왜 때려, 왜 때려? 아, 잠깐만. 아, 친구가 아니었어요? 아, 뭐 그럴 수 있지. 오, 뭐하냐, 뭐하냐. 간다! 죽어버려라! 오케이. 절교했다. 뭐야, 여기? 아, 뭐? 빛바랜 자를 먹는 아나스타시아에게 침입당했습니다? 뭔 소리야? 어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잘래. 쉰다. 어? 못 쉬어. MP. <laughs> 진짜. MP도 없네. 오오오. 왜 못 쉬어? 아, 쟤 있어서 안 돼. 오, 개짱이 나는데? 과연? 죽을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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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간다. 아! 개 아파. 오오오오. 선딜 무슨 일? 가는 건 저였고요. 그렇다면 당신을 조져드리겠습니다. 야호! 오, 뭐 안다. 어라라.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어? 왜 안 맞아? 뭐야? 반불 꽂았어, 반불. 아, 높이차, 하이 그라운드. 오, 미친, 이걸? 이거를?
됐고? 어라? 진짜 누가 쓰는 거니? 아무튼 나왈라 늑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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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늑대들 잘하고 있지? 아빠는 야, 잠깐만. 우리 멍멍이들 왜 이렇게 힘들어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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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우리 잠깐, 야, 잠깐. 미쳤나봐, 얘네. 야, 저거는 서커스 아니야? 경사가 아니라? 미쳤는데 입에서 불 뿜어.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리 가! 오, 이 자식 피하는데? 오, 살려줘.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와우. 어메이징하다고, 와우. 오, 각하를 쳐? 우리 멍멍이 괴롭히 죽었네? 멍멍이 죽었는데? 오우, 씨. 오, 제대로 들어가면 직방이다, 직방이야. 간다! 오, 잠깐만. 죽었니? 죽었어. 죽었어. 투석기를 쏘는 놈이 있을 테니까 얘만 조지면? 쌍수, 쌍수. 옳지. 아유, 쌍수가 지구력을 더 쓰는구나. 아, 잠깐, 잠깐. 오, 여기 뭐야? 애들 다 불 쓰는데? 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laughs> 미쳤습니까, 휴먼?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공격이야? 아무튼 넘어가고. 일단은 뛰면 좀 뛰면 이제 그건 안 날아올 거야. 그 투석기는 안 날아올 거야. 아니, 씨발. <laughs> 일단은 여기 멍멍이부터 잡아보는 걸로 한번 try 해보고, 어차피 룬도 2400밖에 없어서 별로 잃어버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얘 되게 빨라 보이는데? 이걸로 잡을 수 있나? 어우, 야, 잠깐만, 내려오고 있잖아, 이 새끼야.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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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슈발? 아, 이거 사다리가 함정이네. 이 사다리가 페이크다. 아, 여기는 망치 있으면 좋아요? 오, 어라, 여기, 아, 뭐야? 아, 잠깐만. <laughs> 야!
에바야. 하지만 아, 복근이 한 번쯤은 이렇게 있어도, 오야, 오, 카메라 너무 부담스러웠어. 아무튼 저 정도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한 번쯤은? 아, 그렇죠. 애초에 만든 적이 없으므로 알 수가 없다. 애초에 이게 영원불멸의 뭐 미스터리 이 정도죠? 저한테는. 한 번쯤 얘 이렇게 너무 조신하게 앉는 거 아니야? 뭐하냐 얘? <laughs> 갑자기 보물 뭐 왜 이러고 앉아? 미친 거 아니야? 무엇이야? 갔던 대로 돌아오니까 길치한테는 성립이 안 되는 얘기 같기도 한데, 오, 여기를 뛰어내릴 수 있어? 여기 대들보 내려가서 저기도 대들보로 오, 템이다, 템이다. 단서기. 저기도 대들보로 떨어지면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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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는데. 살았었잖아. 왜 과거형이 됐지? 실제로 다치는 사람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채찍. 아, 저기 아이템 있어. 아니! 에?